하하하, 김밥 맛있겠죠? 어, 어머니표 김밥입니다. 근데 제가 어, 막 그 다시 간 한 거예요. 막 그 후라이팬 볶았어요. 그거 다시 어, 햄하고 어, 맛살. 예. 네, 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입니다. 네, 김밥입니다. 김밥. 응? 아, 입술 싸가지고 음, 이렇게 두 개. 그리고 또 두 개는 조카 하나는 작은 누나 출근할 때, 회사 출근할 때 가져가라고 하고, 어, 음? 음. 하나는 조카 먹으라고. 코로나십구를 걸렸는데 예전에는 과자도 줬대요. 근데 쉽게 해서 자기네들 백신 맞으라고 맞았어. 근데 코로나 걸려버려서 얼마나 열받겠냐고. 그래서 예전엔 과자도 줬대요. 근데 지금은 과자 안 준대. 또 어제도 물어봐서 누나 과자 주대? 과자 보내, 보냈대. 그러니까 그런 거 없다고 요새는. 나 왜 과자 안 주냐고 과자. 그래갖고 엄마랑 같이 쌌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간 같은 건 하고 어머니가 말고 쓸고 두 개, 두 개면 충분할 때가 같아가지고 봐가지고 이거는 뭐 흐트러진 거는 제가 먹고, 하나 이거는 동네 분 줄씀 주고, 어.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음. 아무튼 어, 오늘 한줄평 코로나 어, 백신 주사를 지네들이 맞아, 맞았는데 코로나십구가 걸려버렸어. 코로나 어, 예방을 위해서. 근데 코로나가 걸려서 얼마나 열받겠냐고. 근데 과자도 안 줘. 어, 우리 조카는 그냥 아무 않고 그냥 왔나봐요. 음, 저 있으면 왜 과자 안 줘요? 요, 요새는 그런, 그런 거 안 주는데 그러면 나 청와대 쫓아갔다고. 안 그랬습니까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김밥 쌌다. 그래갖고 두 줄. 어차피 어머니가 어, 볼일싸고 가시거든요. 음, 부동동 그 동아파트를 가시기 때문에 음, 가면서 어, 누나 갖다 준다고. 누나 어, 하나, 조카 하나. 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또 어, 큰아이는 그 대전에 있기 때문에, 예, 대학교가 대전에 있어가지고. 자, 오늘 여러분 여기까지만 해서 김밥이었습니다. 김밥. 아, 우, 맛있겠죠? 이거는 음, 제가 먹고, 엉클어진 거는 음, 음, 오늘도 음, 싸면서 새우 먹었어요. 새우 먹었더니 배가 배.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표 김밥이었습니다. 잘, 잘 돼가지고, 음. 네. 여러분들 맛있는 음식 많이 드세요. 음.